장민호와 윤명선의 신곡이 폭풍을 일으키며 단 6시간 만에 차트 1위 등극. 작곡가 윤명선은 녹음 비하인드를 공개하며 믿었지만 후회할 수도 있다고 솔직히 고백. 팬들은 명곡 탄생에 극도의 흥분. 최근 한국 대중음악계는 전례 없는 긴장감과 흥분 속에서 트로트계의 거성 장민호와 시대의 히트곡 메이커 윤명선 작곡가의 신곡 녹음 현장이 공개되면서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단순히 두 거장의 만남이라는 사실을 넘어 윤명선 작곡가가 장민호에게 믿고 맡겼는데 후회할 수도 있다는 매우 솔직하고 충격적인 발언을 던졌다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이번 신곡에 대한 대중의 궁금증과 기대감은 최고조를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신곡이 공개되자마자 단 6시간 만에 주요 음원 차트 상위권에 폭발적으로 진입하며 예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음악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녹음 과정은 철저한 보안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극도의 보안 유지는 이번 신곡이 단순한 트로트 곡이 아니라 장르의 경계를 과감하게 허무는 대형 음악적 실험작이라는 사실을 방증합니다. 스튜디오 출입은 최소한의 제작진과 관계자들에게만 한정되었고 심지어 음향 테스트 단계에서조차 일반인의 접근을 철저히 막았습니다. 스튜디오 외부로 미세하게 흘러나온 소리만으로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번 곡이 결코 평범하지 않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일부 관계자들은 트로트가 아니다, 발라드와 록이 혼합된 듯한 혁신적인 사운드다라고 귀띔했으며 이는 장민호의 기존 팬들에게는 예상치 못한 충격과 신선함으로 다가왔습니다. 녹음 현장에서는 장민호와 윤명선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팽팽한 긴장감이 고스란히 포착되었습니다. 윤명선 작곡가는 장민호에게 이번 곡은 내가 기획 단계부터 오직 당신의 보컬을 위해 설계한 곡이다, 믿고 맡겼으면 좋겠다, 하지만 후회할 수도 있다고 짧지만 의미심장한 말을 건넸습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경고를 넘어 창작 과정에서의 엄청난 도전, 장르 파괴적인 시도의 위험성, 그리고 이 혁신이 시장 반응을 예측할 수 없다는 불확실성을 모두 내포하고 있는 발언으로 업계 내부에서는 해석되었습니다. 장민호가 가진 안정적인 팬층과 뛰어난 가창력이라는 무기와 윤명선이 지닌 히트곡 제조기라는 명성이 만나면서 음악계 전체가 이들의 작업을 하나의 거대한 이벤트로 받아들였습니다. 녹음 과정에서 장민호의 표정과 반응 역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평소보다 훨씬 긴장한 듯 보였으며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대한 흥분과 그 결과에 대한 불안감이 동시에 교차했다는 목격담이 전해집니다. 녹음 막바지에 윤명선 작곡가가 던진 후회할 수도 있다는 말은 스튜디오 전체의 분위기를 순간적으로 얼어붙게 만들었으며 이는 이번 곡이 단순한 트로트의 범주를 넘어서는 혁명적인 시도임을 강력하게 시사했습니다. 두 레전드의 만남 자체가 팬들에게 대체 어떤 곡이 탄생할까라는 숨막히는 기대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신곡은 공개 직후 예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대중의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공개된 지 불과 6시간 만에 장민호의 강력한 팬덤과 새로운 음악을 갈망하던 일반 리스너들의 열광적인 스트리밍이 쏟아지면서 주요 음원 플랫폼의 급상승곡 차트 상위권에 빠르게 진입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팬들의 관심은 단지 두 스타의 이름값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윤명선의 후회할 수도 있다는 솔직한 고백과 함께 이번 곡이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는 실험적 시도라는 소문이 대중의 호기심을 극도로 자극했기 때문입니다. 윤명선의 발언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고 이는 창작자의 도전 의지와 함께 시장 반응의 불확실성 그리고 아티스트 장민호가 짊어져야 할 부담감까지 모두 담고 있는 매우 의미심장한 코멘트였습니다. 장민호 역시 이번 작업을 자신의 커리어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음을 직감했고 그만큼 기대와 긴장이 교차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신곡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인 동시에 다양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드디어 두 레전드의 만남이 현실화됐다, 완벽히 기대된다, 트로트계가 변하는 순간을 우리가 목격하고 있다 등의 열광적인 찬사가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일부 팬들은 트로트의 전통적 정서가 훼손되는 것은 아닐까, 윤명선의 히트 공식이 이번 실험적인 곡에서도 통할 수 있을까라는 우려를 나타내며 조심스러운 시선도 함께 보냈습니다. 특히 후회할 수도 있다라는 문구는 팬들에게 단순한 경고가 아닌 이번 곡이 단순한 신곡이 아니라 혁신적인 실험 작품이라는 중요한 힌트로 받아들여지면서 더욱 심층적인 분석까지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제작진과 관계자들의 증언을 종합해보면 이번 프로젝트의 긴장감을 엿볼 수 있습니다. 녹음실의 외부 출입 통제와 보안 수준은 평소보다 훨씬 강화되었으며 녹음 도중 윤명선은 장민호에게 너무 안정적으로만 부르면 안 돼요라고 주문을 하기도 했습니다. 제작 초기 단계에서는 곡의 전체적인 톤과 방향성을 두고 두 사람 사이에 미묘한 의견 충돌도 있었습니다. 장민호 측은 곡이 너무 현대적인 느낌이 강하다고 조심스러워했지만 윤명선은 지금 팬들이 기대하는 것은 새로운 길입니다라고 맞섰습니다. 이는 윤명선이 녹음 막바지에 던진 후회할 수도 있다는 발언의 배경이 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번 신곡은 단순한 음악 발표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 전체에 큰 지각 변동을 일으킬 신호탄으로 음악계는 주목하고 있습니다. 장민호가 자신의 안정된 이미지와 탄탄한 팬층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위험을 감수하는 실험적 시도를 선택했다는 점과 윤명선 역시 기존의 히트 공식을 잠시 내려놓고 새로운 방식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음원 중심으로 급변한 대중음악 환경 속에서 장르 간 융합이 더욱 빈번해지고 있는 추세와 맞물려 이번 프로젝트의 파장은 예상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물론 변화에는 항상 양날의 검이 존재합니다. 새로운 시도를 열렬히 환영하는 팬들이 있지만 기존 팬층의 반발이나 불확실한 시장 반응이라는 리스크도 동시에 존재합니다.
지금 이 순간은 마치 경주마가 출발선 직전 기수와 함께 숨을 고르는 극도의 긴장감 속과 같습니다. 장민호와 윤명선이 이번 신곡으로 어떤 새로운 트랙을 달릴지는 이미 시작되었으며 음원 공개 직후 차트의 움직임과 팬덤의 반응이 그 결과를 명확히 가늠하게 될 것입니다. 두 거장의 만남 그리고 믿었지만 후회할 수도 있다는 윤명선의 경고 그리고 장르의 틀을 깨려는 과감한 도전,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이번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공식 발매일이 확정되면 녹음실 내부에서 진행된 인터뷰와 세부적인 제작 과정, 마케팅 전략까지 이어지는 후속 보도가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신곡이 단순히 한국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판도를 뒤흔드는 하나의 사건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은 분명하며 팬들과 대중 모두가 긴장감 속에서 귀를 기울여야 할 중요한 순간이 도래했습니다. 이번 신곡 발표와 관련하여 가장 흥미로운 점은 단순한 음악적 협업을 넘어 트로트 장르 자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적극적으로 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리듬과 정서의 핵심을 유지하면서도 발라드록, 심지어는 EDM 같은 다른 장르적 요소를 결합하여 청취자에게 완전히 새로운 청각적 경험을 제공하려는 그들의 시도는 매우 과감하고 혁신적입니다. 특히 윤명선 작곡가는 평소 히트곡을 제작할 때 보여주었던 정형화된 공식에서 벗어나 이번 곡에서는 아티스트 장민호 개인의 색깔과 창작적 실험을 전면에 내세웠다는 점이 음악 평론가들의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 프로젝트를 트로트 장르의 재정의를 시도하는 행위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한 저명한 음악 평론가는 장민호가 안정된 트로트 이미지로 쌓아온 대중적 신뢰를 기반으로 윤명선의 급진적인 실험적 시도를 수용함으로써 새로운 트로트의 미래를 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 향후 트로트 시장의 방향과 음악 제작의 관행 자체의 변화를 촉발할 수 있는 중요한 사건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팬들의 반응이 연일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 곡의 혁신적인 시도에 열렬히 환호하며 트로트가 이렇게까지 진화할 수 있다니 놀랍다, 장민호와 윤명선의 케미스트리가 곡 전체를 살렸다 등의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반면 일부 보수적인 팬층은 트로트의 정통성과 본질을 훼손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우려를 조심스럽게 표하며 양극화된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이러한 양극화된 팬들의 반응은 이번 곡이 가진 혁신성과 동시에 시장 반응의 불확실성을 동시에 보여주는 사례로 향후 음악사에 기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제작진은 곡의 성공적인 차트 진입에 힘입어 이미 후속 프로젝트와 장민호의 다음 앨범 방향성에 대해서도 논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두 거장의 만남이 가져온 충격은 음악적 안정성 대 장르적 혁신이라는 오랜 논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장민호 씨는 오랜 무명 끝에 확고한 팬층과 믿음을 주는 이미지를 구축한 안정의 상징입니다.
반면 윤명선 작곡가는 대중의 코드를 정확히 짚어내는 히트곡 제조기임과 동시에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을 파괴하려는 혁신의 전위대 역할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녹음 현장에서 흘러나온 트로트가 아니다. 발라드와 록이 혼합된 사운드라는 관계자들의 평가는 두 사람이 단순한 협업을 넘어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대형 실험에 착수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장민호 씨의 팬들에게는 예상치 못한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으며 윤명선 작곡가의 후회할 수도 있다는 발언은 바로 이 팬덤의 기대치와 실험작의 불확실성 사이의 긴장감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녹음실 내부에서 포착된 장민호 씨의 평소와 다른 긴장된 모습과 흥분, 불안이 교차했다는 목격담은 그가 이번 작업을 자신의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그가 안정된 트로트 황제의 위치에 안주하지 않고 리스크 있는 실험적 시도를 받아들였다는 사실 자체가 트로트 아티스트로서의 성장과 도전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제작 초기 단계에서 장민호 측이 곡이 너무 현대적이다라는 의견을 윤명선 작곡가가 팬들이 기대하는 건 새로운 길이라고 맞섰다는 일화는 이들의 만남이 단순한 순종적인 협업이 아닌 창작적 의견 충돌과 논쟁의 과정을 거쳤음을 시사하며 이는 결과물의 완성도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신곡이 공개 직후 음원 차트 상위권에 빠르게 진입하고 급상승곡으로 떠오른 현상은 대중이 윤명선의 경고와 장민호의 도전에 압도적인 호기심을 보였음을 증명합니다. 팬덤의 강력한 지지와 함께 후회할 수도 있다는 발언이 일종의 티저 마케팅처럼 작용하여 일반 리스너들의 별표 별표 이 곡이 얼마나 다르길래 별표 별표라는 궁금증을 폭발적으로 자극했습니다. 이러한 폭발적인 초기 반응은 이번 신곡이 단순한 한 곡의 성공을 넘어 향후 트로트 음악의 제작 및 마케팅 방식, 그리고 장르 간 융합의 빈도와 깊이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별표 별표 게임 체인저 별표 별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음을 시사합니다. 결론적으로 장민호와 윤명선의 이번 프로젝트는 장르의 재정의를 시도하는 과감한 도전이자 아티스트와 작곡가의 창작적 자존심이 걸린 일종의 문화적 선언입니다. 이들의 만남은 트로트 장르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한국 대중음악의 판도를 뒤흔들 잠재력을 내포하고 있으며 앞으로 공식 발매일과 함께 이어질 후속 보도와 팬들의 지속적인 반응이 이 실험의 성공 또는 실패라는 결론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팬과 대중 모두가 긴장감 속에서 귀를 기울여야 할 한국 음악계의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트로트 스타 장민호와 히트곡 제조기 윤명선 작곡가의 신곡 녹음 현장 공개와 그에 따른 파장은 2025년 한국 대중음악계의 장르 경계 허물기와 아티스트의 도전 정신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윤명선 작곡가가 장민호에게 던진 별표 별표 믿고 맡겼는데 후회할 수도 있다. 별표 별표는 짧지만 의미심장한 코멘트는 이번 신곡이 단순한 히트 예감곡이 아니라 별표 별표 트로트 장르의 관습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창작적 실험작 별표 별표임을 업계와 대중 모두에게 선언한 것과 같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경고를 넘어 아티스트가 안정된 성공 궤도를 벗어나 리스크를 감수하는 용기를 보여주었기에 더욱 큰 충격과 궁금증을 유발했습니다. 두 거장의 만남이 충격적인 이유는 안정과 실험의 충돌 지점 때문입니다. 장민호는 오랜 무명 끝에 별표 별표 신뢰와 품격 별표 별표이라는 확고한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했으며 그의 음악은 팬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주는 안정적인 정서를 제공해왔습니다. 반면 윤명선은 히트곡 제조기라는 명성 뒤에 끊임없는 장르적 파괴와 새로운 사운드에 대한 갈망을 품고 있는 창작자입니다. 이 두 인물이 만났다는 것은 장민호의 안정된 팬층을 새로운 음악적 영역으로 끌어들이려는 과감한 시도가 시작되었음을 의미하며 이는 트로트 팬들에게 별표 별표 익숙함의 상실 별표 별표이라는 불안감과 별표 별표 새로운 트로트의 탄생 별표 별표이라는 기대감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녹음실 외부에서 흘러나온 별표 별표 트로트가 아닌 발라드와 록이 혼합된 사운드 별표 별표라는 평가는 이러한 실험의 강도를 짐작게 합니다. 업계 전문가들이 이번 프로젝트를 별표 별표 트로트 장르의 재정의 별표 별표라고 평가하는 이유는 단순한 멜로디의 변화를 넘어 트로트 시장의 구조적 혁신을 촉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원 중심으로 재편된 현대 대중음악 시장에서 장르 간 융합은 필수가 되었으며 장민호와 윤명선의 협업은 트로트가 K-팝이나 인디 음악처럼 다양한 장르적 요소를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세대와 국경을 초월하는 음악으로 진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이 신곡의 성공 여부는 향후 트로트 작곡가들과 아티스트들이 별표 별표 전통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길을 개척할 것인가 별표 별표라는 딜레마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에 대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만약 이 실험작이 성공한다면 트로트는 명실상부한 별표 별표 모든 세대가 향유하는 국민음악 별표 별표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녹음 현장에서 포착된 장민호의 긴장감과 윤명선의 단호함은 창작 과정의 고통과 도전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별표 별표 곡 전체 톤을 두고 의견 충돌이 있었다. 별표 별표는 내부 증언과 별표 별표 너무 지나가면 안 돼요. 별표 별표라는 윤명선의 코멘트는 아티스트와 작곡가 모두 기존의 성공 공식이라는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것에 대한 불안감과 기대감을 동시에 느꼈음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충돌과 긴장이야말로 예술적 창조가 이루어지는 역동적인 과정이며 후회할 수도 있다는 경고는 오히려 이들이 타협하지 않고 자신들의 음악적 신념을 극한으로 밀어붙였음을 반증합니다.
신곡이 공개 직후 음원 차트 상위권에 빠르게 진입하고 팬덤과 일반 리스너들의 반응이 폭발적으로 쏟아진 현상은 대중이 이미 새로운 트로트에 대한 갈증을 느끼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윤명선의 발언이 일종의 티저 역할을 하며 대중의 호기심을 극대화했고, 이는 별표 별표 실험적 시도 별표 별표라는 리스크를 오히려 별표 별표 매력적인 콘텐츠 별표 별표로 전환시키는 성공적인 마케팅 전략으로 작용했습니다. 궁극적으로 장민호와 윤명선의 프로젝트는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 트로트 장르 전체의 미래에 대한 선언입니다. 이들의 도전은 트로트가 별표 별표 과거의 음악의 별표 별표이라는 낡은 틀을 완전히 깨고 별표 별표 현재를 살아 숨쉬는 끊임없이 혁신하는 음악 별표 별표로 진화하고 있음을 전 세계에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대중과 팬들 모두는 이제 이 두 레전드가 만들어낸 음악이 후회 없는 명작이 될 것인지 아니면 파격적인 시도로만 남을 것인지에 대한 최종적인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윤명선 작곡가의 후회 발언에 숨겨진 진정한 의미는 창작자와 아티스트가 감수해야 할 예술적 리스크, artistic risk의 고백입니다. 윤명선은 이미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대중의 성공 공식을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런 그가 후회를 언급했다는 것은 이번 곡이 별표 별표 그의 기존 성공 방정식을 따르지 않는 의도적인 장르 파괴적 실험작 별표 별표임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이는 장민호의 안정적인 팬층에게는 익숙지 않은 낯선 사운드일 수 있으며 여기서 발생하는 이질감과 시장 반응의 불확실성에 대한 솔직한 우려를 표현한 것입니다. 이 발언은 대중의 호기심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이번 프로젝트의 별표 별표 예술적 진정성 별표 별표를 역설적으로 강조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장민호가 이 도전을 수용한 배경에는 그의 아티스트로서의 깊은 갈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트로트 황제로서의 안정적인 위치를 확보했지만 앞서 비밀 노트를 통해 보여주었듯이 끊임없이 초심으로 돌아가 새로운 음악적 가치를 창출하려는 열망을 지니고 있습니다. 윤명선과의 협업은 장민호에게 트로트의 단정적인 틀을 깨고 별표 별표 새로운 시대의 음악가 별표 별표로 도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을 것입니다. 그의 평소보다 긴장된 모습은 이 도전이 그에게 얼마나 중요하고 부담되는 일이었는지를 방증합니다. 신곡의 장르적 특징은 퓨전 사운드를 넘어선 경계 허물기입니다. 일부 관계자들이 트로트가 아닌 발라드와 록이 혼합된 사운드라고 평가했듯이 이 곡은 트로트의 핵심 요소인 별표 별표 한국적 정서의 감성 별표 별표는 유지하되 리듬, 편곡, 보컬 스타일에서 현대적인 발라드의 서정성이나 록의 폭발적인 에너지를 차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트로트의 주소비층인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발라드나 팝을 선호하는 젊은 세대까지 청취자로 끌어들이려는 별표 별표 세대 통합형 음악 콘텐츠 전략 별표 별표의 일환으로 풀이됩니다.
팬덤과 시장의 양극화된 반응은 이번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을 예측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신곡이 공개되자마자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한 것은 장민호의 강력한 팬덤과 윤명선 작곡가의 브랜드 파워가 만들어낸 초기 파급력이지만 이후 곡의 실험성이 얼마나 대중적으로 수용될지가 장기적인 성공을 결정할 것입니다. 트로트의 정통성 훼손을 우려하는 보수적인 팬층의 반응은 중요한 리스크이지만 트로트 진화의 순간이라며 환호하는 새로운 팬들의 유입은 장르 확장이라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 양극단의 반응이 향후 트로트 장르의 발전 방향을 결정하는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제작진이 후속 프로젝트에 눈을 돌리고 있다는 사실은 이번 실험의 성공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반영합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시장에 안착할 경우 장민호와 윤명선은 단순한 단발성 협업을 넘어 별표 별표 장르 융합 트로트의 새로운 제작 라인 별표 별표를 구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트로트가 K-팝과 마찬가지로 별표 별표 끊임없이 진화하고 확장하는 글로벌 콘텐츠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선례가 될 것입니다. 결국 장민호와 윤명선의 이번 신곡 프로젝트는 별표 별표 안정 속의 파괴 별표 별표를 추구하는 도전이며 후회할 수도 있다는 발언은 이 도전을 향한 창작자의 치열한 고뇌와 자신감의 역설적 표현입니다. 이들의 만남은 한국 음악사의 트로트의 재정의라는 새로운 장을 열어줄 매우 의미 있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